힌트가 없어요?
응.
이 뒤에 뭐 없나?
단발머리 뭐 있나? 어?
있지?
미소. 어? 어? 단발머리.
어?
어?
끝났네.
단발머리를 찾으라는 건가? 아니겠지? 가서 부르면 되지.
아니, 노래 단발머리라고.
이게 왠지 노래인 것 같아. 열려야 참깨송에 대한 힌트는 여러분과 함께 달리고 있대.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그 언젠가 나를 버려 전해주던 그 소녀 빠밤빠빠밤빠빠. 이게 다다. 도착해서 이거 부르면 되겠다.
그러네. 끝났네.
끝. 야, 나름 우리 아이큐 일, 이 등이야.
어, 그러네. 미소와 단발머리.
<laughs> 시소와 단발머리.
뭐 한 번만 검색 한번 해보세요. 자, 도착했습니다. 아, 나 지금 도저히 무슨 노래를 해야 될지, 뭐, 뭐 무슨 뭐 열려라 참깨송이 뭔지 감이 안 와요, 나 지금. 형, 지금 내, 내 얘기 들려요? 내 얘기 안 들려?
어, 뭐야? 오! 네가 목, 네가 말할 땐 안 들려.
한번 해봐.
지금 들리고 있어, 나는.
잘 들려?
어, 네 목소리 다 들려. 스피커처럼 들리네.
걔 있어? 나도 한 번만. 오!
뭔가 뭐 얘기해봐. 너 얘기해봐.
어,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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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들려. 예, 네, 우와! 일단, 일단 내립시다. 일단 마스크 끼고. 어디야, 어디야?
일단 일로 들어가 보자.
피자 파스타 집이네.
그치, 이탈리안 파스타지. 이탈리아 피자, 파스타.
아니, 진짜 여기서 노래를 불러야 돼요? 어, 있다! 영대자, 열려라 참깨송 불러주세요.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소녀.
정답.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빠밤빠빠밤 빠밤.
따단 따따단.
아니고?
미소천사 불러봐.
화를 내고 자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성실경섬의 미소천사.
아니지?
이건 뭐야? 이것도 힌트 아니야? 어, 이거 힌트네.
어, 이게 힌트네. 뭐야 이거? 이게 어디야?
이게 이탈리아인가 보다.
이게 이게 지금 이태리 이탈리아 박물관인가?
파리에 가면 무조건 가봐야 될 박물관이
루브르 박물관.
루브르. 루브르랑
그렇죠.
맞았어요.
루브르, 부루, 부루머리, 부루단, 부루단, 루미,
르네상스, 사르 구돌프.
부루단, 루미,
르네상스, 사르 구돌프. 장트.
루브르랑 미소랑 단발머리가 거의 다 왔대. 루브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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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나 알아.
모나리자. 모나리자 씨 어떻게 부르지?
이건 것 같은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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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일단 한번 해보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모나리자.
아니야, 아니야. 어, 맞아?
오케이.